자, 과연 착한 유머는 어떤 것일까요? 첫째, 아무도 상처받는 사람이 없어야 합니다. 중국인 사절! 이렇게 써붙인 상점이 있더라고요. 어? 중국인들이 물건을 집어간다는 그런 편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보는 순간 얼마나 내가 창피하든지. 만약에 이런 사인을 붙여놓으면 어떨까요? 김치, 스마일, 당신은 지금 씨씨티비에 찍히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봤던 사인인데 참 웃음 짓게 만드는 그런 착한 유머더라고요. 둘째, 착한 유머는 희망을 담고 있어야 합니다. 지하철에서 있었던 실화입니다. 잡상인이 혁대를 팔고 있더라고요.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자 그 잡상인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 한 개도 안 팔렸지만 저는 절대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저에게는 다음 칸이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호호호호. 그리고 다음 칸으로 걸어가던 그 혁대 장사한테 두 사람이나 혁대를 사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그 둘 중에 한 명은 저였고요. <laughs> 셋째, 착한 유머에는 역시 사랑이 있습니다. 제게는 아들이 한 명 있는데요. 아, 골프 선수였어요. 고등학교 때까지 골프 선수를 하고 지금은 이제 대학에서 그 피지에이 클래스 A 이런, 이, 이런, 이 수업을 받고 있는데, 근데 중요한 경기에서 우리 아들이 첫날 팔십 타를 쳐서 팔십 타. 어우, 그때 생각만 하면 나 지금도 아주 머리에서 지진이 나, 지진이. 뭐 물론 저같이, 어? 주말 골퍼한테 팔십 타를 쳤다 그러면 이건 파티를 열 일입니다. 와, 팔십 타. 그런데 선수가 팔십 타를 쳤다는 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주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한마디 했죠. 야, 너 이렇게 칠 거면 골프 때려쳐. 당장 오늘 때려쳐. 어? 그리고 아하하, 아들아, 내일은 새로 시작해. 알았지? 이렇게 말을 했더니 그 다음날 우리 아들이 언더 쓰리를 치더라고요. 사랑하면 자연히 착한 유머가 나옵니다. 내 아들 새벽아, 이거 보고 있어? 사랑해. <laughs> 최근에 우리 사회의 리더들이 사람을 죽이는 말과 나쁜 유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리더들이 말이에요. 어? 진정 국민을 사랑한다면 착한 유머를 사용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보너스. 그러면 야한 유머는 착한 유머일까요? 나쁜 유머일까요? 나쁜 유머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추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유머를 한번 들어보세요. 너 비아그라 먹어봤어? 음, 그런데 말이야, 얼굴이 빨개지고 뻣뻣해지고 아우, 난 못 먹겠어. 어? 왜 그런지 알아? 몰라. 네 얼굴이 같이 생겨서 그래. <laughs> 어떠세요? 웃어 넘길 정도인가요? 아니면 좀 불쾌하신가요? 성적 유머의 수용성은요, 개인의 환경과 성격, 상태에 따라 그 편차가 큽니다. 그런데 이런 성적 농담이 과연 필요한 것일까요? 아닐까요? 단언컨대 필요합니다. 그 이유를 제가 설명드리죠. 성적 농담이 필요한 이유. 첫 번째, 교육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릴 적에 야한 농담을 나누면서 킬킬거렸었죠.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온 그 잡지 이걸로다가 성교육을 했었고요. 성에 대한 정보를 말이나 글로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막 상상력을 막 자극했기 때문에 아무리 야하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상력을 키워주죠. 그런데 최근에 그 인터넷을 통해서 야동이 범람하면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쟁, 호환 마마보다 무서운 게 이 불법 야동입니다. 자녀들 컴퓨터 한번 들여다보세요. 엄청난 양의 야동이 담겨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럴수록에 자녀들과 성적인 조크를 나눠야 됩니다. 제가 한 번은요, 우리 아들이 고등학교였을, 고등학생이었을 때 이런 말을 했어요. 새벽아, 이제 우리도 섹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할 때가 되지 않았니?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음, 아빠, 뭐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laughs> 둘째, 성적 농담을 함께 나누면요, 친밀감과 동질감이 생깁니다. 성적 유머는 본질적으로 평등한 관계에서만 웃을 수가 있는 그런 유머입니다. 그래서 야한 농담을 함께하면요, 귀여운 범죄의식을 함께 느끼면서 하나가 된다는 유대감이 형성되는 거죠. 그래서 비즈니스 관계에 있던 사람들이 성적 유머로 가까워지면요, 어? 서로 뭐 간이라도 빼놓듯이 모든 걸 다 털어놓고 얘기하는 걸 보게 되죠. 지난번에 그 내부자란 영화에서 보면 성적 농담의 수준을 넘어서 성적 섹스 파티를 벌이는 장면 보셨죠? 그러니까 그냥 하나로 똘똘 뭉쳐서 못된 짓을 하는 거잖아요. 술집에서 갑과 을의 관계에서 막 아가씨들한테 막 성적 농담을 하는 건요, 사실 이건 성적 유머가 아닙니다. 성희롱이고 성폭력입니다.
세 번째, 성욕을 긍정적으로 분출할 수가 있습니다. 성욕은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 중에 하나지만 나이, 시간, 장소, 관계적 제약이 많아서 아무 때나 풀 수는 없는 것입니다. 화가 날 때 욕을 하면 살인도 방지할 수 있어요. <laughs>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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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살인도 방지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성적 유머도요, 이 성욕을 해소할 수 있는 분출구가 된다고 합니다. 여자들은요, 이 성적 유머를 통해 스트레스도 푼다고 그래요. 남, 아내들끼리 모여서 남편의 정력 자랑을 했다고 그래요. 아유, 우리 남편은 했다면 한 시간이야. 어, 그러니 우리 남편은 두 시간이야. 그랬더니 한 여자가 한숨을 쉬면서, 아휴, 그 인간은 세 시간 삼 분이야. 아니, 왜 근데 한숨이야? 음, 세우는데 세 시간이야. <laughs> 자, 그런데 이런 야한 유머를 듣고서요, 지금 웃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강의 중에 야한 유머를 하면요, 크게 웃는 사람도 있지만 얼굴이 굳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도 제가 인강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이런 조크를 했을 때 아마 몇몇 분은 그러셨을 거예요. 어머, 무슨 강사가 저런 얘기를 해. 어머, 이게 인강이야, 야동이야. 어머, 당장, 당장 취소, 취소. 이런 분이 있으시죠? 그, 왜 그럴까요? 제 경험에 의하면요, 모든 여성분들은 십중팔구 환경적 요인에 의한 어떤 상처를 입고 수치심이 많은 그런 분들입니다. 섹스 앤드 시티가 그렇게 인기 있었던 이유, 그 중에 하나가 여자들끼리 나누는 진하고 야한 농담 때문이었습니다. 여성들도 이제 부끄러워하지 말고 서로 유사한 경험을 공유하면서 수다도 떨고, 그렇게 해서 스트레스도 날리고 성적 고민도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성적 유머를 통해 상처를 치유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야한 농담, 성적 조크는요, 유머의 달인들도 다루기 힘이 듭니다. 그만큼 분위기를 보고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저도 한 번은 스님들 앞에서 강의를 할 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스님들이 머리를 깎는 이유는 오만 가지 잡생각을 떨쳐버리려고 그런다면서요. 그럼 성적인 생각을 떨쳐버리려면 어디를 깎아야 하죠? 쏠러. <laughs> 분위기가 싸해지고요. 어우, 정말 당황되더라고요. <laughs> 내가 왜, 왜 저런 말을 해가지고. 어? 이 성적 유머는요, 잘해야 본전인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꼭 해야 되는 자리라면 충분한 사전 연습과 분위기 파악을 거쳐서 적절한 수위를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아무리 어렵더라도 한번 성적 농담을 하셔야 되는 이유는 성공했을 때 그에 따른 보상이 확실한 것이 바로 성적 유머거든요.
말이 막힐 땐 talking.